우리 좌우로 인사하실 때 하나님의 복을 받으셨습니다. 네, 이 시간에 오늘 추수감사를 주일 맞아서 칸타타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데, 이 칸타타에 대해서 잠깐 여러분들을 소개드리고 우리 시온성가대를 어, 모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칸타타를 통해서 우리가 이렇게 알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떤 일을 행하셨는가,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 믿음 안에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인가, 그것은 십자가 사랑이죠. 어, 그 사랑으로 거듭난 우리가 그러면은 어떻게 살 것인가, 이런 내용들을 가지고 칸타타를 진행하게 됩니다. 자, 우리 추수감사주일 칸타타 시작할 때 여러분 뜨거운 성원의 박수와 함께 모시겠습니다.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내가 그들에게 한 마음을 주고 그 속에 새 영을 주며 그 몸에서 돌 같은 마음을 제거하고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을 주어 내 율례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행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다윗은 시편 십오 편을 통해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살아야 할지 말씀해 주었습니다. 우리 자신과의 관계, 이웃과의 관계, 그리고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하나도 부끄러울 것이 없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이 모든 삶의 관계에서 우리의 한계를 깨닫고 내 노력이 아닌 성령의 힘과 능력이 내 안에 임하면 우리의 삶은 분명히 달라질 것입니다. 오직 주님을 따라서 믿음으로 나아갈 때 주님께서 크신 사랑으로 보호하여 주십니다.
나의 평생 가는 길을 주님 앞에 맡깁니다. 무거운 짐 지친 죄인 나의 믿음 연약해도 한평생을 오직 주님 믿음으로 살렵니다. 교만한 마음 헛된 욕심 모두 모두 벗어놓고
겸손한 마음 이웃사랑 주님만을 바라보며 기쁨으로 감사하며 찬양 찬양 찬양하며
크신 사랑 날개 밑에
보호하여 주옵소서, 보호하여 주옵소서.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너는 십자가에 참된 의미를 생각해 보았는가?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를 내어주신 까닭은 죄인을 구하여 내어주신 볼 수 있는 사랑, 가슴 가슴 아프도록 애타는 그 사랑, 찾아오신 사랑, 죄인된 날 위해 십자가 지시고 못 박히신 주 사랑, 십자가 십자가 죽임당한 아들 하나님의 독생자. 죄인을 구하여 영원한 생명 독생자 주신 사랑, 안타까운 사랑, 죄인 사랑, 눈물 어린 사랑, 하나님 배반한 죄인을 위하여 용서하신 그 사랑, 십자가 십자가 죽임당한 아들 하나님의 독생자. 너는 십자가에 참된 의미 생각해 보았는가? 어떠한 사랑이 주님께 뱉겠나? 가슴 뭉클한 사랑. 그 아들 믿는 자 누구든지 평생 주실 사랑. 하나님의 사랑 세상 끝날까지 날 도우실 그 사랑, 나를 도우실 사랑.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그는 기이한 일을 행하사 그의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음이로다.
새 노래로 주님을 찬양하라. 기쁨으로 주 찬양하여라. 새 노래로 주님을 찬양하라. 기쁨으로 주 찬양하여라.
어둠은 물러가고 새날이 밝아오리.
슬픔과 아픔 물러가고 밝은 빛 비춰오네. 새 노래로 주님을 찬양하라. 기쁨으로 주 찬양하여라. 새 노래로 주님을 찬양하라. 기쁨으로 주 찬양하여라. 주의 구원하심 선포해. 주의 영광 널리 선포해. 놀라운 그 이름 송축해. 그 기적을 만민에 선포하라. 새 노래로 주님을 찬양하라. 기쁨으로 주 찬양하여라. 새 노래로 주님을
천육백이십 년 영국에서 청교도들이 메이플라워호라는 배를 타고 미국에 도착했습니다. 도착한 해는 힘든 시기를 보냈지만 그 이듬해 십일월에 수확을 거두고 추수할 수 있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삼 일간 축제를 연대해서 추수감사절이 유래되었습니다. 그 뒤로 매년 각 나라 전 세계에서는 추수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추수감사를 어떻게 보내고 계신가요? 각자 거두어 드리는 것이 다르고 크기와 모양도 다르지만 그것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모든 영광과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네, 한 번 더 뜨거운 성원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냥 지나갈까요? <laughs> 네? 어디에서 내가 나왔을까? <laughs> 예. 아, 보니까 참 은혜스러운 찬양들이 계속해서 흘러가는데, 예. 한 곡을 다시 한번 우리 앵콜을 청하면 어떨까요? 예. 예, 앵콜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떤 곡을 하실까요? 아, 제가 해야 돼요? <laughs> 아, 저게 아까 그 네 번째 곡인가요? 네, 우리 독생자를 내어주신 하나님의 사랑, 예, 그 찬양이 또 이 시간 추수감사주일에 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 감사의 제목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성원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십자가에 참된 의미를 생각해 보았는가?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를 내어주신 까닭은 죄인을 구하려 헤아려 볼 수 사랑, 가슴 아프도록 그 사랑 찾아오시는 사랑, 죄인된 날 위해 십자가 지시고 못 박히신 주 사랑, 십자가 십자가 죽임당한 아들 하나님의 독생자. 죄인을 구하려 영원생 독생자가 주신 사랑, 안타까운 사랑, 죄인을 향한 눈물 어린 사랑, 하나님 배반한 죄인을 위하여 용서하신 그 사랑, 십자가 십자가 죽임당한 아들 하나님의 독생자. 너는 십자가에 참된 의미 생각해 보았는가? 어떠한 사랑이 주를 택했나? 가슴 뭉클한 사랑, 그 아들 믿는 자 누구든지 영생 주신 사랑, 하나님의 사랑 세상 끝날까지 날 도우실 그 사랑, 나를 도우실 사랑.